디아블로4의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새로운 정보가 공개되었습니다. 조 셸리 디렉터는 디아블로4의 시즌은 디아블로3를 바탕으로 한다고 밝혔으며 시즌이 시작되면 이전 시즌의 캐릭터는 영원의 영역으로 옮겨지게 되고 전리품을 얻는 방식이라고 합니다. 새 시즌에 참여하려면 캐릭터를 새로 생성해야 하는 방식은 똑같습니다. 정복자 포인트의 제한과 시즌제를 통한 손재주와 분석 능력 등의 형태로 플레이어의 실력에 따라 캐릭터가 얼마나 강하게 성장하는지가 결정되게 됩니다. 또한 디아블로포는 풀 프라이스 게임으로 꾸미기 아이템 상점과 시즌 패스가 존재하며 과금으로 캐릭터를 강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은 없을 것이라고 합니다. 시즌 패스는 무료 등급과 프리미엄 등급이 제공될 예정이며 게임 플레이를 통한 등급 보상을 받게 되고 언제든지 프리미엄 통화가 포함된 프리미엄 패스를 해금할 수 있습니다. 프리미엄 통화를 통해 상점에서 판매하는 꾸미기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게 되고 꾸미기 아이템은 플레이어들이 게임 내에서 찾을 수 있는 무기 및 방어구의 다양한 형상 변환 아이템들을 제공하게 되며 상점뿐만 아니라 수백 가지의 형상 변환 아이템들을 게임 진행 중에도 얻을 수 있게 됩니다. 또한 시즌 패스에서 무료 시즌 부스트를 제공하게 되는데, 부스트를 사용해 경험치, 획 등량을 증가시킬 수 있고, 부스트는 모든 플레이어에게 무료 보상으로 주어지게 된다고 합니다. 시즌 여정의 갑장을 완료할 때마다, 기간 한정 보상을 받을 수 있으며 시즌 여정의 마지막 단계에서는 더 위협적인 적이 등장하고 매우 어려운 난이도의 전투를 경험하게 됩니다. 더불어 게임 플레이를 개선시켜줄 편의성 기능과 관련 작업을 파악해 커뮤니티 투표를 통해 선수 위 결로 작업에 반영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. 그럼 다가올 디아블로 4를 기대하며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